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손흥민 선수의 토트넘 핫스퍼가 바로 어제 밤에 있었던 프리미어리그 울브즈와의 경기에서 그야말로 처참한 경기력과 함께 참패를 당했고, 이번 경기에서 토트넘 핫스퍼는 손흥민 선수가 경기 명단에서 제외가 된 상황에서 굉장히 좋지 못한 경기력을 보였는데, 그동안 손흥민 선수에게 많은 비난을 날렸던 토트넘 핫스퍼의 현지 팬들은 그야말로 역대급 태세 전환된 반응들을 보이면서 손흥민 선수가 다가오는 유로파리그 8강 2차전에서는 다시금 선발로 출전해야 한다고 강력하게 주장을 했습니다. 토트넘 핫스퍼는 바로 어제 밤에 있었던 2024-25 시즌 프리미어리그 32라운드 경기에서 울버햄튼 원더러스 원정 경기를 떠났었는데요. 이번 경기에서 토트넘 핫스퍼가 상대하는 울버햄튼 원더러스는 이번 시즌 프리미어리그에서 9승 5무 17패라는 좋지 못한 성적으로 리그 17위를 기록, 현재 강등 위기에 빠져있는 프리미어리그 최약체급 팀이라고 할 수 있지만, 울버햄튼 원더러스는 최근 프리미어리그에서 무려 3연승을 거두면서 엄청난 상승세를 타고 있는 반면, 토트넘 핫스퍼는 최근 프리미어리그 5경기 동안 단 1승에 그칠 정도로 리그에서는 거의 최악의 폼을 보여주고 있는 데다, 토트넘 핫스퍼는 울버햄튼 원더러스를 상대로는 유독 힘든 경기를 거듭하면서 최근 맞대결 4경기 동안 1무 3패라는 최악의 열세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울버햄튼 원더러스의 홈 구장 몰리뉴 스타디움에서 펼쳐지는 이번 경기는 토트넘에게는 다시 한번 쉽지 않은 경기라고 할 수가 있었습니다. 토트넘으로서는 이번 시즌 사실상 리그 성적만으로는 유에파 컨퍼런스 리그 진출조차도 불가능해진 상황이기 때문에 유에파 유로파 리그에 모든 것을 걸어야 하는 상황이라고 할 수 있고, 때문에 다음 주 8강 2차전을 앞둔 이번 경기에서는 주축 선수들의 휴식이 예상이 됐었는데, 이번 경기에서 토트넘 핫스퍼는 손흥민, 루카스 베리발, 로드리고 벤탄쿠르, 미키 반더벤 등 주축 선수들이 대거 결장을 하게 되면서 상당수의 로테이션이 가동이 됐었습니다. 이번 경기에서 토트넘 핫스퍼는 울버햄튼 원더러스를 상대로 확실히 주축 선수들을 상당수 제외를 시키다 보니 평소 좋지 못했던 경기력보다도 더욱 좋지 못한 경기력을 보이면서 그야말로 무기력한 경기력으로 울버햄튼 원더러스를 상대했는데, 볼점유율이 70%에 육박할 정도로 주도권을 잡고 가는 경기를 했음에도 슈팅 찬스를 거의 만들어내지 못하면서 공격에서도 문제가 정말 심각한 경기를 했는데요. 일단 토트넘 핫스퍼의 가장 큰 문제점은 압박을 풀어나온 데 있어 선수들 간의 유기적인 패스워크가 나오지 않으면서 팀적으로도 압박을 못 풀었지만 개인 능력으로도 풀럼의 수비 라인에 위협을 가할 만한 선수가 전혀 없었다는 부분인데, 바로 그러한 부분에서 최근 토트넘 핫스퍼에서 경기에 나올 때마다 볼을 잡았다 하면 휘저는 플레이를 보여주는 손흥민 선수의 부재가 굉장히 아쉽게 느껴지는 경기였습니다. 이번 경기에서 토트넘 핫스퍼는 손흥민 선수의 빈자리가 너무나도 컸던 전반전을 보냈다고 할 수가 있는데, 측면 돌파의 장점을 가지고 있는 마티스 텔, 브레넌 존슨 선수의 경우 상대 수비와의 경합에서 아예 상대가 안되는 모습을 보이면서 개인 능력에 있어서 상당한 한계를 보였고, 확실히 마티스 텔이나 브레넌 존슨 같은 선수들은 볼을 소유하면서 만드는 플레이에는 미숙하기 때문에 볼을 잡고 연계 플레이나 흔드는 플레이에 능한 데얀 클루셉스키나 손흥민 선수와는 on the ball에 있어서 클래스 차이는 사실 좀 컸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사실 상대팀 울버햄튼 원더러스가 생각보다는 공격적으로 나왔기 때문에 수비 라인이 높아진 상황들이 있었고, 역습을 통한 다이렉트한 플레이라도 해서 상대의 뒷공간을 후벼파는 역습을 시도해야 상대 수비에게 수비적인 부담을 가하면서 경기 주도권을 뺏어올 수 있지만, 토트넘 핫스퍼는 마티스 텔, 브레넌 존슨 같은 발빠른 자원들을 가지고도 역습조차 시도하지 못할 정도로 극악의 경기력을 보였고 손흥민 선수가 빠질 때마다 부진한 모습을 보였던 토트넘이지만 이번 경기는 정말 근래 보기 힘들 정도로 최악의 경기 내용이었는데요. 그리고 토트넘 핫스퍼는 수비적으로도 최악의 실수들을 연달아 저지르면서 울버햄튼 원더러스에게 무려 4골이나 내주는 치욕적인 경기를 했고 마티스 텔, 히샬리송 선수가 2골을 터뜨리긴 했지만 2대4 참패라는 정말 최악의 스코어로 이번 울버햄튼 원더러스와의 경기를 마무리했습니다. 토트넘 핫스퍼는 사실 마티스 텔 선수의 득점조차도 운에 가까운 득점이었는데 실점들은 하나같이 실책에서 나왔기 때문에 공수 양면으로 정말 최악의 경기라고밖에 할 수가 없었는데요. 사실 영국 BBC에서는 최근 다소 부진에 빠진 손흥민 선수가 딱히 토트넘에게 필요하지 않다는 식의 보도를 하면서 손흥민 선수를 평가 절하했었는데 이번 경기에서 토트넘 핫스퍼가 손흥민 선수 없이 보여준 경기력은 그야말로 최악이라고 할 수가 있었고 노팅엄 포레스트, 풀럼, 울버햄튼 원더러스 등 토트넘 핫스퍼는 손흥민 선수가 선발에서 빠진 경기에서 하나같이 최악의 경기력을 보였기 때문에 도대체 무슨 자신감으로 손흥민 선수를 비난했는지가 정말 이해가 안 될 정도입니다. 그리고 이번 경기 토트넘 핫스퍼가 최악의 경기를 했음에도 무려 4.4만 명의 팔로워를 보유한 스포츠워치에서는 마티스 텔 선수가 프랑크푸르트와의 유로파리그 경기에 선발로 나서야 한다고 주장을 했는데 그동안 손흥민 선수에게 많은 비난을 날렸던 토트넘 핫스퍼의 현지 팬들은 그야말로 역대급 태세 전환된 반응들을 보이면서 손흥민 선수가 다가오는 유로파리그 8강 2차전에서는 다시금 선발로 출전해야 한다고 강력하게 주장을 했습니다. 마티스 텔은 소니와 함께 톱으로 써야 한다. 아무리 손흥민이 폼이 안 좋은 상황에서 경기를 하고 있더라도 난 여전히 손흥민이 도미닉 솔랑키보다는 앞서 있다고 생각한다. 아니, 마티스 텔은 아니다. 그는 게임 내내 빌드업에 효과적이지 못했고 제드 스펜스의 오버래핑을 계속 놓쳤다. 소니는 적어도 기회를 만들어낸다. 다른 경기를 본 건가? 마티스 텔은 정강이에 맞은 뽀로골 빼고는 형편없었어. 진짜 형편없었어. 솔직히 말해서 나는 마티스 텔이 손흥민보다 우선적으로 선발로 나서야 할 이유를 전혀 보지 못했다. 손흥민은 더 이상 예전의 손흥민이 아니긴 하지만 솔직히 말해서 마티스 텔이 대체 무엇을 했나? 이번 경기만 봐도 마티스 텔이 선발로 나서면 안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을 것 같다. 왜 마티스 텔이 선발로 나서야 하는 거지? 마티스 텔이 대체 뭘 했는데? 마티스 텔을 선발로 써야 한다라. 세상에 사람들은 대체 뭘 보고 있는 거지? 우리 공격진 3인방은 누구를 기용하든 항상 부진할 것이다. 상대 선수를 제대로 상대하지 않고 골대 앞에서 자신감도 부족하다. 히샬리송은 항상 부상으로 어려움을 겪었다. 도미닉 솔랑키는 그렇게까지 심각한 수준은 아니었다. 올해 경기당 0.5골이라는 기록은 괜찮은 수준이다. 시간 낭비였다. 형편없는 경기력이고 이 팀이 유로파리그에서 우승하는 것을 볼 수도 없고 감독을 더 이상 믿을 수도 없다. 오늘 마티스 텔은 정말 형편없었다. 누구보다 공을 많이 내줬고 상대를 이길 수 없었지만 행운으로 골을 넣을 수 있었다. 아인트라흐트 프랑크푸르트와의 경기에서 마티스 텔이 선발로 나서는 것에 나는 반대한다. 누가 선발로 나서든 힘든 시즌을 보내고 있었겠지만 마티스 텔은 손흥민만큼 토너먼트전에서는 큰 영향력을 발휘하지 못할 것이다. 마티스 텔은 경기 내내 충격적이었다. 손흥민은 선발로 나서야 하고 선발로 출전을 하게 될 것이다.
진짜 의문은 도미닉 솔랑키가 센터포워드로 나설지 아니면 히샬리송이 톱에 나설지다. 우리는 누가 선발로 나설지 알고 있다. 윌슨 오도베르가 핏이 된다면 우리 팀의 최고의 윙어 중 하나다. 젊은 선수들을 기용하는 것이 더 낫다. 난 사실 아인트라흐트 프랑크푸르트와의 경기에 누가 출전할 자격이 있는지를 잘 모르겠다. 마티스텔과 데얀 쿨루셉스키가 손흥민 그리고 제임스 메디슨 대신 선발로 나서야 해. 이 둘은 둘 다 스타처럼 행동하고 특히 세트피스 상황에서는 원하는 대로 행동한다. 공을 박스 안에 넣기만 하면 된다. 수비수들이 기다리고 있는데 계속해서 헛짓거리로 기회를 낭비하고 있다. 솔직히 너무 답답하다. 팩트, 손흥민이 있을 때는 울브즈와 2대2 무승부, 마티스텔이 나왔을 때는 울브즈에게 2대4로 졌다. 난 마티스텔이 손흥민보다 우선적으로 선발로 나서야 한다고 생각하지 않는다. 스포츠워치의 계정 주인은 축구 보는 법을 모르거나 아스날 팬일 수도 있다. 그런 말 하는 사람들은 그냥 사기꾼일 뿐이야. 마티스텔이 뭔가 보여준 게 있나? 운 좋게 골을 넣은 것 말고는 별로 한 게 없어. 스퍼스 커뮤니티 계정 중에서 축구를 가장 모르는 사람이 바로 당신인 것 같네. 스퍼스 선수들을 싫어하고 끊임없이 분노만 터뜨리는 당신, 정말 한심한 계정이네. 병원에 가봐라. 등등 많은 토트넘 핫스퍼 팬들이 손흥민 선수 대신 마티스텔 선수를 쓰라는 주장에 반박하면서 손흥민 선수가 토트넘의 주전으로 경기에 나서야 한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정말 토트넘은 최근 손흥민 선수가 있고 없고에 있어서 엄청난 경기력적인 차이를 보였었는데 이번 경기에서도 그 차이는 정말 극명하게 갈린 경기라고 할 수가 있었는데요. 대체 손흥민 선수가 없어도 된다는 식의 최근 보도는 무슨 자신감이었나 싶고 토트넘 핫스퍼의 이번 경기는 역사상 최악의 경기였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